네, 다음 소식입니다. 한국전쟁 때 북파 공작부대로 활약했던 켈로부대를 아시는지요?
네, 켈로부대 출신 납북자의 위패가 어제 국립현충원에 처음 봉안됐습니다. 정수양 기자가 보도합니다.
최원모님의 배우자이신 고 김애란 여사님의 봉안식을 거행하겠습니다.
애국가가 흘러나오자 백발의 두 남성이 거수 경례를 합니다. 국화를 받아든 남성은 큰 절을 합니다. 최원모 씨와 부인 김애란 씨의 합동 봉안식 현장입니다. 최원모 씨는 한국전쟁 당시 켈로 부대원으로 활동했습니다. 1967년 6월 연평도 인근에서 조업하다 북한으로 끌려간 뒤 돌아오지 못했습니다. 정부는 지난 2013년 켈로부대 소속으로 한국전쟁에 참전한 최 씨를 유공자로 인정하고 화랑무공훈장을 추서했습니다. 납북자의 위패가 현충원 충혼당에 봉안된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올해 국립묘지법이 개정되면서 최 씨의 위패와 부인 김 씨의 유골이 현충원에 봉안될 수 있게 됐습니다. 최 씨의 아들인 최성용 납북자 가족모임 대표는 납북자의 전면적 생사 확인이 이뤄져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적십자회담 맞춰서 북한도 이제는 이분들의 아픔을 씻어주는 방향으로 성실하게 임해서 전면 생사 확인이 이루어져야 하고.
최원모 씨의 명패에는 사망일 대신 납북일이 기재됐습니다. TV조선 정수양입니다.